보래 지론 악의 밀신유행 즉현부진신 변제제불전 해릴무술의 오이후엄바오라믹 오이후엄바오라믹 오후엄바오라믹 정후업 진넌 소래 소리마 소래 소소리 사바 소래 소리마 소래 소소리 사바 소래 소리마 소래 소소리 사바 오방대매 안니대신지러나 무산만다 못다나 몸도루도루 신미사바나 무산만다 못다나 몸도루 신미사바나 무산만다 못다나 몸도루도루 사바 부상심진민묘버 백천만금난주의 악은 문견독서제 원나혈의 진세를 법장제는 옴마라남 무르드 옴마라남 아라다 옴마라남 마라다 천도천왕 관자제보살광대원 무예 대배심 대따라니게 청개소가는 대배조 원류공진상호 천배장엄 보제 천왕광면 병간조 진세로 중선매로 부의심내 기비심 반주지 고영사멸제제제업철령 동자호 백천삼매 돈눈수 수제신제 광명당 수지심제신통장 제적 원제 초정고래 방평문 아금징승서계의 소원종진제런마 나무 대비 관제의 문화속제일체법 나무 대비 관제의 문화주드지혜 나무 대비 관제의 문화속도일체중 나무 대비 관제의 문화주드선방변 나무 대비 관제의 문화숙성 반야서 나무 대비 관제의 문화주등월고에 나무 대비 관제의 문화숙도 개족도 나무 대비 관제의 문화주등원적사 나무 대비 관제의 문화숙계무의사 나무 대비 관제의 문화주등법성 하야 향도산 도산 자체절 아야 향화탕 화탕 다수멸하야 치요 차고갈라야 향하기 아기 자품만하야 향수락 심자조보 하야 향주생 자득대지에 나무관세음보살마 살라무대 보살마 살라무 천수보살마 살라무 여일은 보살마 살라무대 보살마 살라무 관자재 보살마 살라무 정제보살마 나무 마늘 보살마 살라무 수월 보살마 살라무 군다리 보살마 살라무 십일면 보살마 살라무 제때 보살마 살라무 본사 나무 본사이미 타불 나무 본사이미 타불 신묘장구된다라니 남무로 단난 야야 남마갈야 바로 기제 세바라야 무제 사다바야 모 사다바야 마가 내가야 옴 살바 바예수 다란나 가루요 다사명 남마가레 임마 발려 바루기제 세바라 다번이라 간타남마 하레나야 마발다이 사이미 달발 사다남 수바나예음 살바보다남 바바마라미수다감 단냐타옴마로게 아로가 마제로가 지가란제예 아렘마무제 사다부 삼무루 삼마라 하렌하야 구루구루 갈마 사다야 사다야 도로도르미연제 마미연제 타라 타로 다레 나레 셈바라 저로저라 마라 민마라 함무로 물제에 해예로게 세바라라 미사미나사야 나베 삼미삼미나사야 모아 자라 미사미나사야 우롱으로 마랑으로 하레반나마 나바 사로 사라 지리 지리 도로 소로 무자 무자 무다야 무두요 메달 히드라 간타 감마사 날사람 바로 어린나야 만나 사바 시타야 소부엄마 사바 시타유예 세바라야 사바하 내로건도요 사바하 바릉아 모카 모카야 사바하 반남멍어또요 사바하 자그로 육다야 사보 상가섭나네 모다나야 사바하 마후르 구따단나야 서보이범마다간 이사시체다 가린나 있나야 사바하 묘그라 잘모이바산나야 사바 남모라 단나 다라야야 남마갈야 바로 기제제바라야 사바 남모라 단나 다라야야 남마갈야 바로 기제 세바라야 사바하 남모라 단나다라야야 바로 기제세바라야 사바하 일세 동방결도량 이세 남방득정량 삼세 서방구정토 사세 북방연앙강 도량청정무아예 삼보천용강자지 하금지성교진원 원사자비밀가호 아소소주 제약극 개유무지담진 총심구이지소쟁 일체악응계참매 참매진원옴 살바모자무지사다야 사바옴 살바모자무지사다야 사바옴 살바 사다야 사바하 존재공덕체적정심상동 일제대대나 분능심진 천상급인간 수봉여불등 우차여해주정행무등등 나무 칠구제 불모대 존재보살나무 칠구제 불모대 존재보살나무 칠구제 불모대 존재보살 정법견진원 옴나 옴나 옴나무진 옴제레 몸제레 몸제렘 관세음보살 본심인묘 육자대명왕 옴마니 반매옴 옴마니 반매옴 옴마니 반매옴 존재진원암 사단암 삼야삼무 부채남 단야타 옴 자래주래 존재 사바부리 몸자 수레 존재 사바부리 몸 자래 주레 존재 사바부리 마금지송대준 죽발보레 광대분 원화정의 소건명 원화공도 개성제 원화승보변장 원공중생 성불도 혈의 십대 발원문 원화영리 삼막도 원화속단담진 원화상분불법승 원화군수 개정해 원화항수제불아 원화불때 원화열정생아양 원화숙균나미타 원화분신전진찰 원화강도제중생 팔사홍서원중생 무변서원도 번뇌무진서원단 법문무량서원아 불도무상서원성 자성중생서원도 자성번뇌서원다 자성법문서원아 자성불도서원성 발언예 김명래 삼보나무 시방불나무 상주 시방법 나무 상주 시방승 나무 상주 시방불 나무 상주 시방법 나무 상주 시방승 나무 상주 시방불 나무 시방법 나무 상주 시방승.